네, 안녕하세요. 정정아의 리얼 푸드마켓 정정아입니다. 반갑습니다. 이번에 여러분들에게 선보일 음식은 바로 김프로의 김입니다. 짜잔! 자, 이렇게 보시면 바다김, 연어김, 갈릭 버터김, 불땡초김, 카레김, 양꼬치김, 그리고 치즈김과 명란김이 있는데요. 여덟 종류의 김이 있습니다. 일단 양꼬치김이 있는데 양꼬치김은요, 제가 한번 먹어봤거든요. 정말 양꼬치 맛이 나요. 양꼬치랑 같이 밥을 먹는 것 같아요. 아, 옆집에서 양꼬치를 굽나? 이런 향이 나는데 밥하고 같이 먹어야 될 텐데, 와, 오늘은 밥이 좀 떡이 됐어요. 떨어지지 않아요. 떨어지지 않아요. <laughs> 먹어볼게요. 음. 양꼬치 구울 때 그 약간 그 숯불 맛 있잖아요. 그 맛까지 그대로 나 있어요. 음. 음. 카레김 너무 맛있어요. 카레는 카레 먹고 싶을 때 굳이 카레 할 필요 없어요. 그냥 카레 김을 드시면 되는데, 조카 애들도 제가 줬더니 되게 좋아하더라고요. 음. 딱 카레 먹는 그 맛이에요. 야외에서 양꼬치 바베큐를 먹으면서 카레 밥을 먹는 기분이에요. 진짜 맛있어요. 아, 저는 매운 걸 잘 못 먹어서 사실 시도하기가 좀 겁이 나긴 하는데, 불땡초 김이거든요. 이거 제가 한번 먹어봤었는데 와, 진짜 매워. 이거 어, 나 오늘 스트레스 받으니까 매운 거 먹자. 사무실 책상에서 하나 꺼내서 매운 김 한 장 쫙 먹으면 스트레스가 확 풀리는 그런 맛? 음. 여전히 매워요. 저한테 매워요. 제가 회 먹을 때 초장도 조금 맵다라고 느끼는 정도거든요. 아, 아, 김만한 또 안주가 없잖아요. 갈릭 버터 김으로 안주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갈릭이랑 버터가 사정없이 박혀 있어요. 음, 거의 양식 레스토랑에 왔어. 그럴 때 음, 대낮에 낮술했네. 김 때문에. 요거 주의하세요. 요 연어 맛김에 연어 그림 있잖아요. 그림대로 그 맛이 다 나요. 이 차 갈까요? 아, 모르겠다. 와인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벌써 혀가 꼬이네. 김만 먹었는데 김 안에 여러 가지 맛이 있으니까 거의 뷔페 수준으로 먹고 있는 거예요. 깔끔한 맛 좋아하시면 요 바다김. 근데요, 김프로 바다김은 일반 그냥 김하고 조금 맛이 달라요. 아, 왠지 파도 소리 들을 것 같은 그런 느낌. 파도 소리. 아, 술 취해서 그런가? 일 차로 밥을 먹고, 이 차로 맥주를 하고, 삼 차로 와인을 먹고, 사 차로 해장을 하는 그런 느낌? 음.
명란김이랑 치즈김이 있어요. 근데 그거 제가 지금 소개를 못 해드렸어요. 저희 신랑이 하나씩 먹어보다가 치즈김이랑 명란김이 맛있다고 그걸 다 먹어버렸네. 치즈김은 정말 치즈 좋아하고 약간 느끼한 거 좋아하시는 분들 입맛에 딱 맞고, 명란김은 되게 신기해요. 김에서 명란 맛이 나는데 되게 오묘하고 신기해요. 그 맛까지 궁금하시면 이번에 한번 드셔보셔도 괜찮을 것 같아요. 여덟 종류나 되니까 구성이 많잖아요. 저는 술을 먹은 김에 우리 신랑이랑 또 한 잔 더 해야 되기 때문에 여기서 끝! 여보, 먹어봐. 진짜 맛있어. 아, 치즈를 다 먹으면 어떡해.